해킹은 범죄이고 실수라도 학생들은 자신들의 행동에 합당한 벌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학생을 탓하기 이전에 그런 잘못된 생각이 들지 않도록 교육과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 것이 학교가 해야 하는 일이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보안쟁이 PR입니다. 최근 흥미로운 기사를 뉴스로 접하게 되었습니다. 기사를 같이 보실까요? 제목, 어긋난 성적 욕심에 학교 외벽을 타고 창문을 넘은 고교생들. 성적 욕심이라. 네, 학교의 성적 욕심입니다. 오늘은 기사를 통해서 얻은 정보를 어떻게 학생들이 해킹을 했고 이런 해킹 시도에 대해 방어책을 마련할 수 있는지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빠르게 시작해보겠습니다. 기사 링크는 아래에 적어두겠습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고교생 2명이 심야에 학교에 숨어 있다가 외벽 창문을 통해 4층 교무실에 몰래 들어갑니다. 임시 교무실로 사용하고 있어 보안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지 않았더군요. 둘, A군이 교사들 컴퓨터에 직접 제작한 악성 코드를 심어 시험 문제와 답안을 빼냄. 이 악성 코드는 일정 시간마다 컴퓨터 화면을 캡처해 특정 폴더에 저장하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습니다. 셋, A군은 얼마 뒤 다시 창문을 통해 교무실로 침입해서 교사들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던 파일을 자신의 USB로 옮겨 담음. 보안쟁이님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선 저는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더군요. 고등학교 2학년 학생이 성적 압박에 시험지를 훔치기 위해서 교무실을 노린다. 오래전부터 교무실에 몰래 들어가서 시험지를 훔치는 사건들은 종종 보고되기도 했죠. 이번 사건에는 물리적 침입에 플러스 악성코드, 해킹 수법이 추가되었군요. 학생들이 성적 스트레스가 얼마나 심했으면 이라는 생각에 우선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A군이 제작한 악성코드, 즉 어떻게 해킹을 했을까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잠깐, 항상 강조드리지만 해킹은 범죄입니다. 1. 악성코드 설치. 교사 노트북에 일정 시간마다 화면을 캡처하는 프로그램을 깔고 특정 폴더에 저장. 해킹 방법은 생각보다 더 간단합니다. 사실 해킹이라고 할 수도 없죠. 화면 캡처에 플러스 매크로 프로그래밍으로 보입니다. A군이 코딩한 프로그램은 캡처 프로그램이 일정 시간이 되면 작동하게 하는 매크로 프로그램입니다. 캡처 프로그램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무리나 오캠, 인카메라 등등 아주 다양하죠. 매크로 프로그램 또한 AutoHotkey, GMacro 등 다양한 오픈소스들이 있으며 파이썬으로 코딩을 조금만 공부하신 분이라면 만들 수 있습니다.
AutoHotkey 다운로드 링크는 아래 보안쟁이 블로그 주소에 걸어두겠습니다. 교사의 노트북이 교육청이나 학교에서 지급한 것이라면 기본적인 보안 프로그램들이 깔려 있습니다. PC지킴이나 PC지킴이는 endpoint 보안 솔루션이죠. 백신 같은 프로그램을 이야기합니다. 이는 사전에 제가 알고 있는 고등학교 교사를 통해서 학교 PC에 어떤 프로그램이 깔려 있는지 조사를 해두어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기사에는 악성 프로그램으로 되어 있지만 진짜 악성 프로그램, 예를 들어 keylogger 같은 해킹 프로그램은 백신에 의해 탐지되어 사용할 수 없습니다. 또한 외부로, 즉 통신망을 통해 외부로 유출 자료를 전달하려는 악성 프로그램이 있다면 그것 또한 백신에 의해 탐지되고 차단됩니다. 학생들이 사용한 방법을 절대 무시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보안 프로그램을 우회하는 것은 해킹에서 필수죠. 보안 프로그램을 우회하기 위해 캡처, 매크로를 통해 자동 스케줄을 거는 방법은 실제 해커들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정보를 얻기 위해 취약점을 찾는 것, 그것이 해킹이니까요. 두 번째, 파일 저장. 캡처 프로그램의 저장 위치를 본인들만 아는 폴더 구석에 만들어 두었죠. 파일이 화면에 안 보이게 설정도 하고요. 제가 생각하는 학생들의 해킹 방법입니다. 아니다, 내가 생각하는 다른 방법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어떻게 이런 해킹 시도에 대해 방어책을 마련할 수 있을까요? 물리 플러스 해킹 조합. 처음에 이야기한 것처럼 물리적인 공격, 교무실의 침입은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임시 교무실이라고 해도 CCTV나 출입 통제 장치, 창문 잠그기 필수죠. 하나 더 보태면 거기에 보안 프로그램을 설치했더라면 이번 해킹을 사전에 충분히 방어할 수 있었습니다. 그 보안 프로그램은 USB 매체 제어입니다. 즉 DLP, 정보 유출 방지 솔루션인데요. USB나 CD롬, 블루투스, 모바일 이동 장치 등 매체의 자료가 이동되지 않도록 차단하는 솔루션입니다. 이동한 자료에 대한 로그가 남아 어떤 자료를 이동했는지도 알 수 있죠. 또한 교사들이 사용하는 USB만 등록하여서 다른 등록되지 않은 USB는 사용하지 못하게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안타깝다라고 한 이야기입니다. 아직 인성이 성숙하지 않은 학생들은 당장의 성적 스트레스를 해결하기 위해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전에 임시 교무실이라도 출입 보안에 신경을 쓰고 잠금장치와 CCTV를 설치했더라면, 또한 교사 PC에 등록된 USB만 사용할 수 있게 보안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더라면 어땠을까요? 해킹은 범죄이고 실수라도 학생들은 자신들의 행동에 합당한 벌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학생을 탓하기 이전에 그런 잘못된 생각이 들지 않도록 교육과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 것이 학교가 해야 하는 일이 아닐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해킹이나 방어 방법에 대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달아주세요. 저는 여러분의 생각이 언제나 궁금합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죠. 감사합니다.